이 본문 말씀에 보면 어, 여기에서 귀신 들린 사람이 나옵니다. 귀신 들린 사람. 여러분 귀신이 있지요. 그렇죠? 귀신이 있습니다. 따라서 해보십시다. 귀신이 있다. 예, 어디 있습니까? 귀신이 어디 있어요? 있기는 있는데 어디 있는지 모르시죠? 나하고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내 가까운 곳에 있다. 따라서 해보십시다. 내 가까운 곳에 있다. 깨어 있어야 한다. 아멘. 예. 귀신의 역사는 우리 인간의 역사와 역사보다 훨씬 더 오래되었습니다. 성경에는 이 귀신이 영물이잖아요. 영물. 근데 이 귀신의 역사가 언제부터 시작됐냐? 창조기사는 창세기에 나오지만 영물이 언제 창조되었는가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말씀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경을 보면서 추정할 수 있는 것이 이 피조세계, 눈에 보이는 세계 창조 전에 이미 영물은 창조되었다고 봅니다. 있었다고 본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 영물은 죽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 피조세계 인간 만물이 창조되는 것을 이 영물들은 다 압니다. 어떻게 창조되는지 그때부터 이미 살아왔어요. 이 영물은 우리 인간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도 압니다. 우리가 흙으로 지음받은 존재라는 것도 안단 말이죠. 이 마귀 귀신들은 우리를 알 뿐만 아니라 우리 조상도 다 압니다. 나의 몇 대조 선조, 내 소위 저 임씨 집안이 언제부터 시작되었는지도 다 압니다. 우리 임씨 집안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를 다 알고 무슨 죄를 지었는지도 다 압니다. 그러니까 귀신이 어떻게 해요? 이 모든 것을 끌고서 사용합니다. 귀신은 우리의 강함도 알고 우리의 약함이 뭔지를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의 상처, 우리의 연약함, 아픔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뭘 건드리면 내가 꼼짝 못하는가 대번에 알고 있습니다. 뭘 손대면 나는 순식간에 넘어지고 만다는 사실 금방 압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엄청난 복을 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이 모든 복, 마귀가 뭘 하나 딱 건드리면 이 모든 복을 순식간에 잃어버린다는 사실을 마귀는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알아야 돼요. 마귀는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지 않고 하나님이 우리를 붙드시지 않으면 마귀가 그 버튼 하나만 딱 누르면 순식간에 사라져버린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 은혜 얻기 위하여 경건의 자리로 가는 것은 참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걸 잃는 것은 한순간이라는 것을 알아야 돼요. 우리는 깨어서 믿음 생활을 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깨어서 믿음 생활을 해야 됩니다. 이 귀신이 있는 거예요. 귀신이 있어요. 틀림없이 이 귀신이 역사해요.
근데 이 귀신이 귀신 들린 사람을 예수님께로 이렇게 데려왔는데 이 데려온 사람에게서 귀신이 역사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떻게 역사를 하고 있습니까? 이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십이 절 시작. 그때에 귀신 들려 눈 멀고 말 못하는 사람을 데리고 왔거늘 예수께서 고쳐주심에 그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며 보게 된지라. 아멘. 예, 귀신이 한 사람에게 역사하니까 말문이 닫히고 눈도 멀고 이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뭐 말을 못하고 눈이 멀었다 이래가지고 그게 다 귀신 들렸다 그런 것은 아니죠. 그런데 귀신이 역사하면 그냥 마음만 괴로운 게 아니라 현상적으로도 문제가 생기는 일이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질병에 걸리기도 하고 이렇게 말을 못하고 눈이 멀게 되는 일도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성경을 보면 귀신에 붙들려서 큰 질병에 걸린 사례들도 있습니다. 중풍병에 걸리고, 그렇죠. 미치기도 하고, 사울같이 매우 불안정세를 보이다가 자살하는 경우가 있기도 하고, 가룟 유다같이 아주 불순한 생각이 그의 마음을 사로잡아서 그의 마음을 압도하고 들어와서 그릇된 판단을 하고 인생 망치게도 만들고, 그 결국은 인생 망치게 만드는 거죠. 인생 망치게. 여러 가지 이, 이 불신앙적 생각이 가득해서 잘못된 판단을 해서 스스로 죽는 길, 스스로 어리석은 길을 가게 만들어버리고, 이게 귀신의 역사입니다. 귀신의 역사. 귀신의 역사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수많은 형태로 우리의 삶에 나타납니다. 그러니 우리는 이 귀신에게 붙들리지 않도록 예수님 피 확실하게 붙들어야 하겠습니다. 예수님 피 잘 붙들어야 돼요. 왜? 우리는 귀신을 이길 수 없고, 그러나 예수의 피는 이기기 때문에 이것을 확실하게 우리는 붙들어야 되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저 귀신, 마귀 사탄에 관하여 우리에게 무엇을 알려줍니까? 주보에 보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이 도둑이 귀신들이죠. 귀신들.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기 위해서 왔다는 거예요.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기 위해서. 귀신은 좋은 게 아닙니다. 어떤 사람들은 막 고사 지내면서 막, 막 제사하고 이러면 막 귀신 가까이 하고 막 이러잖아요. 막 방탕하고 타락하면서 막 귀신 가까이 하잖아요. 근데 이게, 이게 잘 몰라서 그런데 이게 굉장히 무서운 일입니다. 귀신 불러 모으는 거기 때문에. 그 귀신이 뭐 한다고요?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거예요. 누구를요? 나를. 귀신 잘 섬기면 그래서 어떻게 해요? 멸망하는 겁니다. 멸망. 하루 이틀 사이에 볼 때는 뭔가 되는 것 같아요. 그러나 멸망합니다.
이 사실을 무당한테 가서 물어보세요. 귀신 섬기니까, 대놓고 섬기니까 물어보세요. 무당은 자기가 멸망할 줄을 스스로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빠져나오고 싶은데 못 빠져나와서 그렇게 있는 거지. 무서워서 못 빠져나와서 있는 거지. 거기에 그래가지고 있으면 자기가 어떻게 멸망할 거란 걸 스스로 잘 알고 있습니다. 귀신은 멸망시키는 자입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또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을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아멘. 자, 마귀에 대해서 말씀하는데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라 말해요. 살인자라는 거예요. 살인자. 진리가 없는 자요. 그는 그래서 거짓말하는 자, 거짓말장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저 마귀 사탄 귀신들이 뭐냐? 속이는 자라는 거예요. 속이는 자. 속임으로 죄를 짓고 속임으로 넘어뜨리고 속임으로 자빠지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이 귀신의 길을 많이 갑니다. 굉장히 많이 붙들려서 귀신의 길을 갑니다. 그럼 왜 이 귀신의 길을 갈까요? 속이고 죽이고 멸망시키고 살인하고 이렇게 죽이고 멸망시키는데 왜 그 길을 이렇게 잘 걸어가는 것일까요? 사실은 알아요. 안 돼도 왜 그렇게 가는 것일까요? 그것은 귀신이 속이는 자이기 때문입니다. 속이기 때문에 그래요. 속이기 때문에. 제가 이, 이 평일날 아침에 보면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보면 아침 드라마가 하는 게 있습니다. 그 제가 그 아침 드라마 여덟 시 삼십 분에 한 것을 일전부터 꼭 봐왔습니다. 그게 마약 중독같이 그 시간만 되면은 자꾸 그걸 보고 싶은 거예요. 근데, 근데 그게 또 한편으로 좀 유익한 면이 있어요. 그것을 보면은 인간의 악독한 면과 또 현 시대에 뭐 이런 것들 어쨌든 좀 이렇게 좀 볼 수가 있는데, 지금도 보면 인간 심리를 다 이용해 가지고 그게 아주 악한 것들이 들어와서 사람을 속여 가지고 어? 마음을 빼앗아가 버리는 거예요. 마음을 훔쳐가 버리는 거예요. 사람의 마음을. 거기에 보면 여자 주인공 달림이가 있는데 <laughs> 아주 예쁘게 생겨가지고 아주 이 참 맨날 속기만 하고 맨날 당하기만 하고 그런데도 아주 꿋꿋하게 주인공답게 잘 서요. 여러분이 다 주인공이에요. 다 주인공. 그런데 이 홍 팀장이라고 하는 아주 간악하고 못된 여자애가 있어요. 근데 이게 이, 이, 이 지금 달림이를 어떻게 해서든지 깎아내리고 어떻게 해서든지 모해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서든지 소위 멸망시키기 위해서 모든 술수를 다 부리는 거예요. 말마다 거짓말을 만들어내 가지고 이 달림이를 범죄자 만들고 이 달림이를 아주 못된 사람 만들고 이 달림이가 아주 나쁜 짓 하는 사람인 양 막 그런 식으로 자꾸 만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이것을 가만히 보면요, 너무 답답한 것이, 모르겠어요. 현장 속에서는 모르겠지만 그것을 보고 있는 입장에서는 다 아니까, 아니 저 사람들이 저런 데도 속아 넘어가나. 아니 저거 그냥 머리가 안 돌아가나. 저거, <laughs> 저거 그냥 조금만 봐도 저러면 망할 거고 저게 거짓말임이 너무 부들부들 뻔한데 거기에 그냥 속아요. 거기에. 그렇지, 홍 팀장, 나는 홍 팀장만 믿어 이러면서 막 속아. 그거 보면서 속에 천불이 올라오는 거예요. 저런 저런 악독한 것이, 아니 저리 어리석은 사람이 있나 이러면서 막 말이죠. 막 <laughs> 그러다가 다시 이성을 다시 회복하고 사 년 나중에 이렇게도 하고. 근데 지금 재밌어지고 있어요. 지금 제가 <laughs> 보면 지금 이제 원수 갚기 시작하는데 완전히. 근데 그 거짓말들이요, 백일 하에 드러날 거짓말들이에요. 시간 조금 지나면 다 드러날 거짓말들이고 다 자기 스스로 자기를 망하게 하는 것인데, 근데 이 홍 팀장은 말할 때마다 뭐한가 하면은 달림이 때문에 내가 망했다고. 저 달림이가 나를 갖다가 내 인생을 옮어놓고 내 인생을 사로잡아가지고 나로 하여금 넘어지게 만든다면서 지가 그래놓고 지가 달림이 인생 다 망쳐놓고 <laughs> 감옥에 들어가게 하고 막 다 그랬거든요. 그래놓고서 또 자기 입장에서 자기가 그러는 거예요. 하, 참. 그거 보면서 저는 깨닫습니다. 아, 저 마귀 사탄을 보라. 홍 팀장을 통해서 마귀 사탄을 보게 되는 이 <laughs> 역사. <laughs> 예? 그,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돼. 그렇게 속이는데, 정말 속이는 게 그게 눈에 불을 보듯 뻔히 보이는데 저기 망할 길인데, 그런데 거기에 속아요. 거기에 속아요. 희한하죠. 불을 보듯 뻔한데 거기에 속아 넘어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너 속지 마라 그래도 자꾸 속아요. 녹화를 다 해놓으니까 제 말이 안 들리는가 봐요. <laughs> 그게 그렇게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마귀가요, 마귀가 하는 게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불을 보듯 뻔히 드러날 것인데 그것을 가지고 우리에게 가장에 들어왔고 우리의 마음을 속이는데, 우리의 마음을 강탈해 가는데 우리가 그걸 못 이긴단 말이죠. 우리가.
그거 따라가면 죽는 줄 뻔히 아는데 쫓아가고 말아요. 쫓아가고. 여러분, 우리가 이런 거 굉장히 많이 있죠. 쫓아가는 거예요. 쫓아가요. 우리가 그렇게 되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 앞에서 열심히 은혜 받아 귀신의 일을 몰아내는 축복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능력으로는 안 되는 겁니다. 우리의 능력으로는 안 돼요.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와 봤잖아요. 귀신의 능력에게 우리가 못 이깁니다. 귀신이 우리를 꼬신다. 거짓말인 줄 알면서도 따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왜? 우리는 그만큼 연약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 은혜 안 받으면 이걸 못 이기는 거예요. 은혜 안 받으면. 진리로 우리 안에 확실하게 세우고 성령의 감동으로 우리 안에 세우지 않으면 이 유혹을 못 이겨요. 꺾어내지를 못하는 겁니다. 주님의 이 은혜, 놀라운 은혜의 세계를 꽉 붙들고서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아예 귀신과 대화를 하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귀신의 생각, 이 마귀사단 귀신들이 나에게 접근하지 못하도록. 목사님, 귀신들이 어떻게 접근합니까? 저는 저 자신도 늘 느끼고 겪으니까요. 생각으로 접근합니다. 생각으로. 생각으로 마음으로 접근해 오는 거예요. 귀신이 뭐 히히하고 피 흘리고 이렇게 접근하는 게 아닙니다. 생각으로 접근하는 겁니다. 생각에서 승리하면 귀신을 물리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생각을 사로잡아서 주께 굴복시켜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마귀적인 생각이 접근해 오지 못하도록 막아야 됩니다. 마귀적인 생각과 대화할 생각도 하지 말아야 됩니다. 쳐다볼 생각도 하지 말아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거 잘 들어야 됩니다. 오늘날 귀신의 활동이 얼마나 강한지 모릅니다. 사람마다 그 마음에 생각하는 것이 얼마나 많이 마귀적인지 몰라요. 얼마나 많이 귀신적인 것들이 있는지 몰라요. 귀신들이 자꾸 막 얼마나 많이 수군거리는지 몰라요. 우리의 귓전에다가 안 보이죠. 그러나 마음으로는 들려요. 우리의 귓전에 막 수만 가지의 생각을 집어넣고 막 소리를 지릅니다. 그러면 우리는, 우리 마음은 그걸 듣고 우리의, 우리의 영혼은 어떻게 하냐? 여러 가지 생각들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영상을 만들어내고 생각을 만들어내고 그림을 만들어내고 이거 갖고 영화를 만들고 소설을 만들고 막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요? 그 길을 따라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수많은 귀신의 생각들의 의무에 붙들리지 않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뭔가 소리가 들리는 것처럼 불신앙적인 생각, 나쁜 생각들이 선명하게 나에게 다가오는 일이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마귀의 공격인 줄로 알아야 돼요. 그게. 순간순간 마음에 일어나는 생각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특별히 경건치 못한 생각들이 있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것들이 있어요. 관계를 해치는 것들이 있습니다. 사악하게 만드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거기에 귀신의 공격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거에게 마음 내주는 순간부터 자빠집니다. 마음 내주는 순간부터 어떻게 믿음 떨어집니다. 그러면 거기에 마음 내주고 성경 보세요. 은혜 못 받습니다. 거기에 마음 내주고 예배 드리를 보세요. 예배가 얼마나 힘들어지는지 모릅니다. 거기에 마음 내주고 기도해 보십시오. 눌립니다. 이걸 알아야 됩니다. 이것을.
우리의 마음을 은혜로 고르게 지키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귀의 틈타는 방식들에 대해서 우리가 의심하기 시작해야 돼요. 의심의 눈초리로 우리의 마음을 살펴보기 시작해야 됩니다. 아니 혹시 이거 마귀가 넣어준 생각 아닌가? 우리는 이런 이, 이 의심을 해봐야 됩니다. 한번 따라서 봅시다. 혹시 이거 마귀가 준 생각 아닌가? 아멘. 이 생각까지만 해도 벌써 오십 퍼센트 묶고 들어가는 거예요. 이 생각까지만 해도. 혹시 이거 마귀가 준 것 아닌가? 한번 믿음으로 살짝 그러기만 해도 눈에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그러기만 해도. 이거 마귀 생각 아닌가? 딱 하는 순간 벌써 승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많이 놀라거나 크게 낙심하거나 좌절하고 강하게 분노하고 염려와 근심에 붙들리고 마음이 막 산란스럽고 두렵고 욕망과 욕심에 붙들리고 이런 환경들이 다 마귀적 환경인 거예요. 이런 환경들이. 우리의 마음의 정서와 경향이 이런 종류들로 노출되어 있잖아요. 틀림없이 귀신 틈타기 쉬워요. 그게. 그런 속에 자꾸 다른 마음이 들어온단 말이죠. 예를 들어 특히 어린 아이들이나 이런 종류들 속에 이런 놀라움과 두려움과 당황케 되는 것이나 막 염려와 근심과 또 욕망과 이런 것들에 어린이들이 딱 붙들리잖아요. 틀림없이 귀신 바로 틈탑니다. 나이 시간이 지나보면 그게 드러나요. 알아요. 그게. 큰 상처로 다가온다든가 큰 유혹으로 다가와서 나이가 들어도 그걸 못 벗어나는 경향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게 되는 경향이. 그러니까 이런 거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어린이들을 보호해 줘야 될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겁니다. 어린 우리 아이들 당황치 않도록, 두려워 떨지 않도록, 굉장히 놀라지 않도록 이들을 잘 우리가 다독거려 줘야 됩니다. 주일 학생들, 우리 선생님들 열심히 기도하면서 좋은 선생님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학생들도 다 그렇게 해줘야 돼요. 귀신은 이런 환경들 놓치지 않고 틈탑니다. 마음의 불신앙과 어두움을 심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서 헤어나오기 얼마나 어려워지는지 몰라요. 정신작용이 삐뚤어져 버리는데요. 귀신의 활동이 딱 시작하기 좋은 환경이 되기 때문에 정신활동이 이상해져 버려요. 정신활동이 이상해지니까 어떻게 해요? 정신활동이 이상해진 걸 바르게 돌리는 거, 이게 제일 힘든 거예요. 이게. 그게 안 되는 겁니다. 생각이 삐뚤어져 있으니까 안 되는 거예요. 못 돌아오는 거예요. 믿음도요. 처음부터 믿음이 잘 들어야 정확한 믿음이 잘 가는 것이지, 처음부터 믿음이 이상하게 들어버리면 그 이상한 믿음 바로 세우기가 힘들어요. 왜 이단에 빠진 분들 있잖아요. 이단에 빠진 분들 이거 믿음 바르게 세우려면 진짜 힘들어요. 이거 평생 어중간한 신앙 가지고 걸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왜냐? 빠져나오기가 어려워진다는 거예요. 빠져나오기가. 사랑하는 여러분, 귀신의 활동, 어둠의 활동, 우리 이거 굉장히 두려워해야 됩니다. 성도는 이런 종류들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우리 성도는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다가올 때 절대로 그런 것을 그대로 내버려 주지 말아야 합니다. 성경으로, 기도로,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영적 무기를 딱 사용해서 이런 것들을 즉각 즉각 물리치는 축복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어떻게 물리칠 것이냐? 예수의 이름을 부르면 됩니다. 아멘. 오늘 이 본문에도 다른 것으로 고치고 뭐 다른 것으로 뭐 내가 능력이 있어서 내가 지혜가 있어서 내가 말솜씨가 있어서 이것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우리 성도는 그런 것으로 될 바에야 뭐 한데 주님 믿어요. 내 능력으로 하면 되는 것이지. 그런 것을 영적 세계는 그것으로 되는 게 아닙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영적 세계는 인생의 근본 문제는 영적인 문제인데 이 문제는 예수의 이름 그것 외에는 어떤 것도 답이 되지 못한다는 사실을 알아야 돼요. 아니 목사님 어째서 그게 그렇게 되는지 근거를 대고 이유를 대고 이렇게 돼서 이렇게 이렇게 설명을 해 보십시오. 믿지 않으면 백날 설명해도 그걸 이해하지 못해요. 그 세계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확실히 믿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의 이름을 믿는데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예수의 이름을. 예수의 이름을 선포하는데 어떻게 돼요? 귀신이 도망가는 거예요. 귀신이. 아니 어떻게 그렇게 되느냐? 나도 몰라요. 예수의 이름은 능력이 있기 때문에. 왜 예수의 이름이 그러냐? 하나님의 독생자이시기 때문에. 아멘. 예수 그분은 하나님의 독생자요, 우리 인생의 문제의 해결자요, 내 죄를 위해 십자가 지신 하나님의 해답이기 때문에 예수의 이름 그거 앞에서 마귀는 벌벌 떨고 도망가는 것입니다. 성경은 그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도 보세요. 귀신 들려 말 못하고 보지 못하고 하는 이 사람이 있는데 어떻게 해요? 예수님이 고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예수님이 귀신을 쫓으니까 고침받아 버리는 거예요. 귀신을 쫓으니까. 이 사람 아무리 귀에 좋은 거 먹고 아무리 뭐 눈에, 눈에 좋은 거 안약 넣고 뭐 하고 해봐요. 귀신이 떠나기 전에는 이 병은 안 되는 겁니다. 왜? 귀신 때문에 걸린 병이기 때문에. 귀신 때문에. 귀신, 근데 예수님은 안약을 넣은 것도 아니고 뭐 다른 뭐 하신 게 아니라 귀신을 쫓으니까 어떻게 돼요? 병이 나와버리는 거예요. 왜? 귀신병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제대로 볼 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실은 우리의 삶을 가만히 이렇게 많이, 많은 경우에 돌아볼 때 우리의 삶 속에 마귀적 경향이 상당히 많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나의 성격 속에, 내가 보는 관점 속에, 나의 생각들, 생각, 나의 생각의 방식 속에, 나의 언어 생활과 나의 살아가는 삶의 방식 속에 마귀적, 마귀가 좋아할 마귀적 경향성들이 많이 널려 있다는 것을 알아야 돼요. 이런 것을 틈타고 어떻게 해요? 마귀가 강하게 역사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경건 생활이라는 것이 뭐냐? 하나님의 말씀 보고 기도하면서 자꾸 믿음으로 살고 내 육신을 죽이고 자꾸 불신앙과 싸우고 마귀적인 것과 대적하여 싸우고, 이 능력이 이게 뭐냐? 사실은 내 안에 마귀적인 요소를 제하는 것이에요. 마귀적인 요소. 왜요? 그래야 은혜의 역사가 나타나기 때문에.
수많은 불신자들과 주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교회를 오해를 합니다. 어떤 사람은 막 처음에 교회 와가지고 그거 보니까 내가 굉장히 미워하던 사람이 그 교회에 앉아있으면 나는 교회가 싫어, 저런 사람이 있는 교회가 싫어 이러고 안 온 경우 많아요. 전도하다 보면 여러분도 그런 말 많이 들어보셨죠. 그런데 이게 오판한 겁니다. 오판한 거. 그 사람도 마귀에게 묶인 부분이기 때문에 그거 예수님 믿고 이제 한 풀어 보려고 온 거예요. 인생 문제 해결해 보려고. 나도 그렇듯이 그도 인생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왔는데 똑같이 해결하러 온 사람이 해결하고 온 그 사람 보고 저 사람이 저러니까 나는 교회가 싫어. 교회가 싫은, 아니 병자가 병원을 싫어하면은 병 못 고침 받죠. 그러면. 아멘, 아멘. 이것을 알아야 돼요. 이것을. 우리 하나님의 백성은 영혼을 고침받는, 영혼을 고치는 병원은 주님의 교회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저도 그렇고 저도 저도 고침받아야 될 게 너무 많아요. 내 영혼 속에 마귀적인 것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주님께 이것 때문에 막 새벽에 막 주여, 제가 제 소리 제일 커요. 그렇죠? 주여 고쳐주옵소서. 아멘, 아멘. 막 기도하고 우리 성도님들을 위해 기도하고 그래요. 우리 다 그렇게 기도해야 돼. 왜? 내가 주님으로 고침받아야 되기 때문에. 저는요, 제가 기도하면서 이렇게 가만히 생각해 볼 때에 아, 주님이 왜 부르짖어 기도하라고 그랬는지를 자꾸 알아가게 됩니다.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제가요, 제가 주님, 저는 주님이 너무 좋아요 하면서 저는 제가 주님 사랑해요 이렇게 말한다고 해서 제가 주님 사랑한 걸까요? 그런 걸까요? 그게 아닙니다. 언제 제가 주님 사랑하는 겁니까? 제가 주님을 위해 저 자신을 드릴 때 사랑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누군가를 우리 영미가 영미야 사랑해 하고 그랬는데 맨날 내가 영미 구박하고 투박하고 막 영미한테 막 나쁜 이야기하고, 아 영미 막 머리도 길고 말이지, 영미 말이지, 피부도 너무 좋고 말이지, 말이지, 키도 막 나하고 비슷하고 말이지, 막 하면 <laughs> 막 제가 막 다른 말 하고 막 다녔다고 해보십시다. 그리고 막 영미야 사랑해 또 이랬다고 해보십시다. 사랑한 것가 아닐까? 그건 사랑한 게 아니에요. 그거는. 그렇죠. 사랑한다면 사랑한 말이 필요 없어요. 사랑한다면 말에 있는 것이 아니고 어떻게 해요? 그를 위해 내가 인내하며 그의 어두운 구석과 그의 아픈 것을 내가 품고 아껴주고 사랑하고 참아주고 인내해주고 그 자체가 뭡니까? 사랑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사랑은 그 말로 되는 것이 아니고 그게 사랑하는 것이란 말이죠. 나의 주님을 향한 나의 사랑, 나의 주님을 향한 나의 믿음, 이것이 무엇으로 어떻게 나타나야 되는 것이냐? 나의 삶의 현장을 통해서 나타나기 시작해야 되는 것입니다. 마귀가 나를 공격해 들어오고 주님이 싫어하는 것으로 나를 끌고 가는 것을 우리는 알아요. 그때 그것과 싸우는 대적하는 능력, 그 속에서 주님 사랑이 나타나는 줄로 믿습니다. 어두운 것들이 내게 다가올 때 이것은 주님이 싫어하시는 거잖아. 나는 이것을 싫어해. 사탄아 물러가라 딱 하는 그 속에서 어떻게 합니까? 나의 주님을 향한 나의 마음이 드려지는 겁니다. 이와 같은 종류들이 많이 나타날수록 어떻게 해요? 주님의 은혜가 내 삶에 넘쳐날 줄로 믿습니다.
신앙생활을 해가는데 이런 종류들이 내 삶에 자꾸 나타나자고 내가 이런 종류들을 자꾸 간과하고 내버려두고 자꾸 내가 뒤로 물러간다고 해보십시다. 아이고 이 정도는 괜찮겠지. 아이고 이 정도는 괜찮겠지. 아이고 이 정도는 괜찮겠지 하고 자꾸 놔두고 그냥 뒤로 물러간다고 해보십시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주님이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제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그러면 언제 물으시면 뭘로 대답할까요? 이게 아닌 거예요. 이게 신앙생활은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 처절한 주님을 향한 몸부림이 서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런 것들이 설 때 나의 기도는 확실한 기도요, 나의 기도는 응답받는 기도가 되고, 이와 같은 생활 속에서 내가 주님 앞으로 나오기 시작할 때 주님 앞에 나오는 그 나 한 번에 나오면 나를 치유하기 시작하고 내게 권세를 주기 시작하고, 예수의 이름을 부를 때 그 한 번 주의 이름을 부르는 그 부름이 나로 하여금 귀신을 벌벌 떨게 만드는 역사를 일으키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만드는 겁니다. 그렇게. 사랑하는 여러분, 귀신 쫓는 권세를 소유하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 권세를 회복하는 축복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권세를 끌어내는 축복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옆에 분에게 이야기합시다. 귀신 쫓는 권세를 회복하자. 아멘. 사도행전에 보면 저 한 제사장의 일곱 아들이 있는데 사도 바울이 예수의 이름으로 막 귀신을 쫓고 병자를 고치고 막 이러니까 저들도 막 바울이 믿는 예수의 이름을 빙자하여 막, 막 저들이 장난을 치죠. 그러니까 한 번은 귀신 들린 사람한테 가가지고 또 바울이 믿는 예수의 이름으로 이러면서 막 장난을 거니까 그때 귀신이 열받아 버린 거예요. 열받아가지고 그들을 확 압도하면서 뭐라고 그랬다고 그래요. 성경에 보면 내가 바울도 알고 예수도 아는데 니는 뭐냐 이러면서 바로 압도해 버렸다고 그래요. 그들이 벌거벗은 채로 도망갔다고 그래요. 왜 이렇게 됐을까요? 저들은 주님을 사랑하지 않는 자들이었기 때문에 마귀가 그것을 알았던 거예요. 주님과의 끈이 너무 희미하든지 끈이 아예 없는 자들인 줄을 알았기 때문에 귀신은 그들을 두려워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권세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이 기도하면 어떻게 해요? 귀신이 웃어요. 그렇게 하면은. 저들이 헌신한다. 귀신이 웃어요. 그렇게 하면은. 우리 믿음의 백성은 귀신한테 웃음거리 되지 않는 축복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귀신을 벌벌 뜨게 만드는 권세를 회복하는 믿음 생활하고 그 믿음의 권세를 소유하고 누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이름의 권세, 예수 이름의, 예수 이름을 부르고 예수 이름의 권세를 우리가 사용하십시다. 따라서 해봅시다. 사탄아 물러가라. 한번 더요. 사탄아 물러가라. 성경을 따라서 더러운 귀신아 물러가라.
아멘. 우리가 우리의 속을 향해서요, 우리의 삶 속에서 이걸 자꾸 외세요. 자꾸 외치세요. 연약해지려고 할 때, 유혹이 찾아올 때, 내가 못 이기고 넘어지려고 할 때, 사탄아 물러가라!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아 물러가라! 아멘. 우리에게 주신 이 권세를 우리는 자꾸 찾아내야 됩니다. 서서히 이 권세는 회복될 것입니다. 우리가 믿기 시작하면 믿기 시작한 순간부터 시작해서 믿음은 세워지게 될 것입니다. 이 은혜 누리고 이 은혜 붙들고 큰 은혜 회복하고 응답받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